씨, 오랜만에 카메라를 꺼내네요.
왜?
우리 Petrified National Park 가고서 마지막인데 여기 어딥니까?
맞아. 여긴 요세미티 다시 왔.
요세미티. 우리 요세미티 드디어 그 요 미 National 왔죠?
유명한 <laughs> 세, 지, 파크. 어.
우리 왔으니까 오랜만에 왔으니까 밥 먹었죠?
어.
아, 밥 먹은 거 못 찍었네. 우리 저기서
밥 먹었는데 근데 벌들이 엄청 많아.
어, 벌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 근데 우리 뭐, 우리 뭐 먹었죠?
우리 파우랑 고기랑
포. 아, 베트남 쌀국수랑 삼겹살 먹었고 여기는 요세미티 History Center래. 개척자들을 위- 가보자. Let's 개똥 Let's 가자.
Go. Go. 예.
와, 저거 뭐야?
아, wagon들이야, wagon.
Wagon들이야? 개똥아, 그거 먼지 안 좋아.
기동이 원.
먼지 하지마. 먼지.
맞아.
Wagon 구경하자. Wagon이 아닌데 이거?
Wagon 같은 거야.
이거 마차인데 마차?
그때 노츠에서 탔잖아.
너, 아, 너치에서 탔지 우리. History Center가 굉장히 작네요.
그때 친한 친구랑 노츠 갔거든.
응. 응.
음, 음. 근데 타다가 근데 말들이 그냥 멈췄어.
응. 말이 멈췄어. 아, 말 탔어 너?
어.
오.
기다려.
개똥아, 너 뭐 먹어? 삼겹살?
아빠, 이거 봐봐.
Nice.
응.
Nice.
응.
<laughs> 야, 요세미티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니야 근데 인간적으로?
내가 해냈어.
<laughs> You made it. Yeah. 여기는 말도 있나 본데? 개똥아 댄스! 어머, 안 하네.
우리 올 때
꼬똥이 댄스! <laughs> History 나온다. 음, 요런 내용이래. 네가 알려줄래? 무슨 내용이래? 난젤.
몰라요. 난 몰라요.
요세미티 풍경이 이래. 너무 멋지지?
어.
우리 일단 호텔을 갈 거야. 체크인 해야지, 그지? 우리는 두 밤을 잘 거야, 두 밤. 호텔 이름은 와.
시청 서벌 와 와워 나.
아니, 와. 와. 워. 나. 어, 와우나. 요세미티 안에 있는 건데 시설은 so so래, so so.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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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오케이?
<laughs>
우와! 저 뭐야? 동굴이야? 뭐야? 어? 다리다, 다리, 다리.
이거 봐봐. 다리.
어, 가보자.
봐봐, 이거 봐봐. 빵을 다 먹어.
아, 더러워. 가자. 저 말들 마구 그 마차 다닐 수 있는 다리야. 개똥아! 여기 이름은 와오나 Covered Bridge래.
저기 뭐야? 저기 귀신이 있어.
귀신 있어?
오!
<laughs> 야, 너 기분 좋아 보인다. 역시 사람 배불러야 돼.
보통은 아직도 정확하게 있어.
개똥아, 우리 먼저 갈게.
싫어!
야, 물 멋있다.
싫어!
그래서 낚시하고 싶다, 낚시. 기다릴게, 기다릴게.
나 언제 게임으로 낚시했는데 옴, 힘, 어, fish들이 엄청 막 힘쓰는 거야.
아, 그때 오락실 가서 한 거?
응, 응.
맞지? <laughs> 재밌었어, 그지?
나 한 세 판 냈어.
음. 자, 이건 뭐야?
집이야. 근데 화장실이 없어.
아, 오, 진짜네?
집인데 화장실이 없어.
침대가 있네, 여기에, 그지?
화장실이 없어.
와, 좁다, 그지? 안녕.
으아! 나도.
어, 그 안에 들어가 봐. 개똥아, 안녕.
안녕. 아! <laughs>
<laughs> 여기는 화약을 보관하던 곳이래, 화약.
하얀 게 뭐야?
그 폭탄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거.
아.
헐, 문 닫았대. 도둑 때문에. <laughs> 이 건물에 도둑 들었대, 도둑.
나 몰라, 나 몰라.
어, 웰파고?
이거, 어, 맞아, 그거.
은행이잖아.
어, 맞아.
옛날, 옛날 은행인가 보다. Transportation Office라는데?
여기 도둑 맞았어.
어, 도둑 맞았어. <laughs> Building closed due to recent theft.
Thief야.
Theft야, theft. Thief는 도둑이고, theft는 도둑질이고. 너 영어 되게 못한다?
엄마. 근데 아빠보다 발음이 더 잘하잖아.
발음만 좋고 나머지 다 못하는 것 같은데?
발음 잘하잖아.
아, 멋있다. 여기 살고 싶다. 진짜 멋있다.
벌, 벌들.
벌은 괜찮아. 우리 친구야.
그럼 나중에 아빠 막 이렇게 생길 거야.
여기는 뭔지 알아?
경찰서.
어떻게 알았어?
엄마가 알려줬어.
어.
그리고 그리고 도둑 맞았대.
음, 경찰서인데 도둑을 맞네.
어, 맞아, 너무 이상해. 아, 은행은 도둑 만질 수 있잖아.
은행은 돈이 많으니까. 야, 이 나무 크다 진짜. 와. 와.
레드보다 더 작잖아. 계속 붙이고 그다음에 엄청 Office of the Acting Super Superintendent Yosemite National Park.
여기 뭐야? 뭐라 써있냐? 무슨 뜻인데?
Actor 되는 내가 와.
<laughs>
나 갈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물 차가워.
아, 물 차가워? 와우. 야, 너무 멋있다.
만져볼게. 아, 저물 말고 이물. 이거 비물이잖아.
야, 무슨 요정들이 사는 것 같지 않아?
응.
심지어 저 나무는 하얀색이야. 저 앞에 봐봐.
어디? 응.
정면에.
맞네.
저거. 너무 멋진데?
뭐냐, 엄청 드라이한 거야. 썸메이가 뭐야?
썸네일?
응.
그 유튜브 보면 처음 화면 딱 나오는 거잖아.
아, 그거?
어. 개똥 여기 봐. V하고 봐야 돼요. 이쪽 봐줄래? 쟤는 진짜 말 안 듣는다. 자, 기다려봐. 아니다, 그 땡긴 게 아니라. V. 손 좀만 내려줘. 꽃동이가. 그렇지. V. 와, 찰칵. 물고기 살아?
안 보여.
물고기 안 보이는데? 아까 지나, 지나왔던 저 다리고.
저 바위 봐봐, 엄청 커!
바위가 어딨어?
저.
진짜?
응, 저거.
저거?
예. 물 엄청 차가워.
<gasps> 야, 여기 나무 봐. Wow, wow, wow. Wow. 무서워, 쟤 무서워. 무서워?
어. 자, 일로, 여기로 내려와. 아.
꽃동아, 여기 어딘지 알아?
와이나 호텔.
우리 호텔이야, 호텔. 뭐 예쁘지? 분수도 있어.
근데 왜 노란색 줄이 너무 많아? Construction.
공사하나 보지 뭐. 여기야, 여기. 우리가 잘 곳이야. 마음에 들어?
어, 두번,
와, 저기 봐봐.
차 온다, 차. 가보자. 우리 호텔.
두 번째는?
요세미티 안에 있어서 그건 좋은 것 같아. 그지? Let's.
아빠가 방금 전에 요세미티 말고 막, 어, 옐로스톤 말했는 줄
응.
오, 똥.
알았어.
내 옐로스톤이라고 그랬어?
아니, 내가 귀, 내 귀가 그렇게 들렸다.
그뭐. 아, 진짜 요세미티. Let's.
Go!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다시 찾아주세요.
우.